유재석을 따르는 여동생들 순위. 십오 위 제니. 미주리. 아파트 사공사를 통해 예능 호흡을 맞췄으며 런닝맨, 핑계고, 유퀴즈 등 유재석이 하는 예능에 게스트로 출연하며 친분을 과시했다. 십사 위 제시. 식스센스를 포함 각종 유재석 예능에 출연하며 케미를 보여줬지만 지금도 연락하는지는 알 수 없다. 십삼 위 장윤주. 무도 때부터 이어져온 인연으로 핑계고 시상식을 통해 종종 연락하는 사이임을 밝혔다. 십이 위 다비치. 유재석이 가수 중 가장 웃기다고 생각하는 개그 듀오. 강민경은 나태해질 때 유재석을 생각하며 초심을 잡는다고 밝혔다. 십일 위 오나라. 식스센스, 아파트 사공사 등으로 예능 호흡을 맞췄다. 유재석이 편안하게 생각하는 동년배 여동생 중 한 명. 십 위 미미. 식스센스 시티투어로 친해졌으며 최근 급부상하는 유라인. 미미도 유재석 딸이 되길 원한다. 구 위 아이유. 아이유 십 대 시절 무도에 출연하며 친해졌으며 박명수와 함께 가장 좋아하는 오십 대로 알려져 있다. 콘서트에 초대하며 친분을 인증하기도. 팔 위 유리. 더존, 버텨야 산다에 같이 출연하며 소녀시대 멤버 중 유재석과 가장 친하다. 핑계고에도 나와 재밌는 토크를 했다. 칠 위 지예은. 유재석이 이상형이라고 밝힌 지예은은 런닝맨 고정 멤버로 유재석을 존경하고 좋아한다. 육 위 이미주. 오랫동안 대표 유라인 여동생이었다. 놀뭐 하차 후 사실상 유라인에서 나갔다는 평가도 있지만 긴 세월을 함께해온 건 무시할 수 없다. 오 위 이효리. 국민남매. 이 수식어 하나로도 두 사람과의 관계를 말해준다. 사 위 전소민. 런닝맨 당시 유재석과 자주 통화하며 많이 의지했다고 알려진다. 유재석은 전소민을 도라이 혹은 예능을 위해 태어났다고 생각한다. 삼 위 김숙. 유재석이 신인 시절부터 함께해온 여동생. 현재까지 메뚜기라고 부르는 몇 안 되는 후배. 이 위 홍진경. 유재석의 공식 웃음 버튼. 등장만으로 웃음을 내는 여동생. 유재석을 매우 존경한다고 알려져 있다. 일 위 송지효. 이천십 년부터 현재까지도 매주 일 회 이상 보는 찐 여동생. 송지효 역시 유재석을 의지하고 많이 따른다고 밝혔다.